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말씀은 사사기 14장 1절부터 9절입니다. 사사기 14장 1절부터 9절 말씀. 사사기 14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오른쪽 돌아가면서 한 절씩 봉독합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도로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 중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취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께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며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어 손에 아무것도 없어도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음 같이 찢었으나 그는 그 행한 일을 부모에게 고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취하여 행하며 먹고 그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드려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취하였다고는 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기도합니다. 주님, 주의 은혜 가운데 피곤한 몸 쉼을 주셨다가 깨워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의 날, 주님께서 깨워주시고 인도해 주신 이 주님의 날에 저희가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 또 주 앞에 온전히 이 하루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하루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날로 살아가는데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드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뜻대로 주의 마음으로 주의 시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제 14장입니다. 14장 이제 14장 1절부터 이제 9절까지 말씀이고요. 말씀의 제목은 오직 하나님께 주님께서 하십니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삼손의 이야기입니다. 단지파의 마노아라는 집안에 아이가 없는데 하나님이 이 아이 삼손이 태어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나실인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하는 사람들인데도 영적으로 어두워 잘 알지 못하는 부분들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삼손이 이제 자라서 한 여인을 마음에 이제 품게 됩니다. 1절부터 보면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딤나라는 곳은 삼손이 가게 되는 이 딤나라는 곳은 블레셋 지배를 받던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에 이제 내려가서라는 이 내려간다라는 항상 이런 의미는 늘 불길하고 좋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이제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자 함입니다. 내려가서 블레셋 딸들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늘 눈에 보았다, 좋게 보인다, 이런 부분들은 육신의 눈에 좋게 보이는, 세상의 시선으로 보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가라는 문제를 항상 드러냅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 이방인의 사람들의 딸들 중에서 하나를 보고 있습니다. 2절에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보았다라는 것이 단순히 눈으로 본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자를 보았으니 아내로 맞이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당연히 부모가 이방 여자를 눈에 들어하고 아내로 맞이하고 싶은 이 자녀에게 이제 걱정을 하게 되죠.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금지하기 때문에 허락을 당연히 못하고 3절에 부모의 반응입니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전통을 어떻게 보면 지켜야 되기 때문에 부모의 걱정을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당연히 나와야 되는 말이 조금 지나가면 모를 듯한데 좀 생각을 해보면 조금 의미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이때는 너는 나실인으로 구별되어 있다라든지 여호와께서 택한 넌데 왜 그렇게 하느냐, 또는 너는 우리는 여호와의 백성이다라는 뭔가 하나님과 관계된 부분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없고 할례에 대한 부분들만 언급됩니다. 할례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냥 겉으로 나타나는 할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할례는 과거 아브라함과의 계약의 관계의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녀를 주신다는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힘으로 여종으로부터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인간의 힘으로 낳은 자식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13년간 침묵하시게 되고 아브라함이 99세가 되어서 인간의 생산, 인간의 능력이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죽은 몸 같은 자에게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주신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할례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이 삼손에게 할례를 언급하지만 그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는 것으로 보아서는 겉으로 나타내는 종교적인 이 반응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이 반응만이 남아있는 것, 그의 내용이 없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신앙인이 가장 멀리해야 되는 종교적인 습관이고 종교적인 껍데기입니다. 사도 바울도 할례를 행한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칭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 내가 겉으로 할례를 받았고 혈통이 그래서 유대인이 아니라 이 주어진 말씀이 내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육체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라고 했던 것입니다.
표면적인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표면적인 그리스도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고 있는가라는 내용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있는가, 마음의 할례에 대한 그 중심적인 내용이 들어있는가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 너의 믿음과 신앙이라는 말이 아니라 너는 왜 하필 할례의 표시가, 육체의 표시가 없는 민족에게 그렇게 하는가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결정하는 가운데 종교적인 명분보다는 더 중요한 믿음의 반응을 해야 됩니다. 삼손에게 부모는 나실인이니 하나님께 구별된 자다라고 혼을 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너의 통치권이 누구에게 있는 것이며 너의 존재가 어떤 존재이냐라고 물어야 되는 것이 정상적입니다. 우리는 신앙으로 반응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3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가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라고 합니다. 좋아한다라는 말은 사랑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원어를 직역하게 되면 그녀가 내 눈에 좋게 보입니다. 좋아 보입니다. 옳게 보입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는 간단히 그 사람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녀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을 얘기합니다. 그녀의 모든 것이 좋아 보입니다. 내 눈에 좋아 보입니다. 그녀의 이방인의 생각하는 방식도 좋아 보이고 말하는 방식도 좋아 보이고 삶의 방식도 좋아 보이고 그녀가 섬기는 신이 좋게 보이고 그녀가 어울리는 블레셋 사람들이 좋게 보인다라는 내용이기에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간단히 사랑하는 관계로 끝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미 이런 마음이 삼손에게는 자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지금의 신앙인들에게도 날마다 유혹으로 나타나는 생각과 마음들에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것을 알아차리고 마지막 때일수록 정신을 차리고 나에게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지배권의 가운데 있는 곳에서 절대적으로 가지지 말아야 되는 생각까지도 끊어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여호와 앞에서 행해야 되는 바로 그런 마음, 그런 기도가 절실한 것입니다. 4절에 보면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 알지 못하였더라. 이 4절을 가만히 보면은 부모는 이 삼손의 계획을 알지 못하고 삼손이 틈을 타서라고 이해하기 쉽습니다. 근데 이제 뭔가 삼손은 알고 있고 부모는 모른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좀 의역이 많이 되어서 원본과 본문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원래 원본에 가까운 이 해석을 찾아보면, 이 새번역 해석에 찾아보면 내용이 좀 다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의 부모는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실 계기를 삼으려고 이 일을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삼손이 아니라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실 계기입니다. 삼손이 아니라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신 계기를 삼으시려고 하는데 부모는 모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손을 통해서 할 뿐이지 주어는, 그러니까 이것을 행하시는 모든 것은 주님께서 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결국 삼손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시는데 삼손은 눈치를 못 채고 있고 부모까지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임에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가만히 삼손 때 생각해 보면 삼손이 태어날 때도 하나님은 일방적인 방식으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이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셔서 삼손을 태어나게 하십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떠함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선을 행하고 하나님 마음에 어떻게 마음에 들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진행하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은 그것을 그대로 사용하시고 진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회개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이런 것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구원, 다시 말해서 이 전체적인 구원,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인간의 조건에 왔다 갔다 구원을 주냐 마냐 이런 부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하시고 구원으로 만들어 가시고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내려가는 신앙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구원을 진행하시고 계신다는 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이해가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격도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세우신 것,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은 우리에게도 자격이 되어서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고 구원으로 모든 환경을 만들어 가셔서 진행하신 것이지 내가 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구원에 대한 조금의 가능성이나 여지가 있어서 구원하시고 사용하시고 이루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은혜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5절부터 9절까지 보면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여기서도 삼손의 눈에 들게 됩니다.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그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이 사자를 찢어 죽였는데도 부모에게 알리지 않고 또 얼마 후에 다시 거기에 갔을 때 그곳에 죽은 사자가 있는데 그곳에 벌떼가 있고 꿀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것을 자신도 먹고 부모에게도 가져드리는데 어디서 난 것인지를 말하지 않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듯이 나실인이 금해야 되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사체의 주검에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두 번이나 손을 대게 되고 나실인으로서의 모든 것이 범죄하는, 무너지게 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도 나실인에 대해서 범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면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구원을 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없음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나실인으로 살아가라, 내가 너를 통해서 구원하겠다라고 하시지만 삼손은 그럴 자격이 없는 자로서 점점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진행해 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격도 없는 자를 일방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는 주일은 이 추수 감사 주일입니다. 우리의 감사의 기초가 어디에서 나와야 되는지를 다시 묵상하는 주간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찾다 보면 코로나 기간이고 해서 감사의 여러 가지 할 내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감사의 기초는 나에게 뭐가 있고 없고가 아닙니다. 나에게 구원받을 전혀 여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내가 그 자체가 이미 바로 감사입니다. 오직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은혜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다시 오늘 삼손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서서 가정과 학업과 일터 현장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하나님과 함께 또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것을 기대하며 나를 또 나의 능력, 나의 시간과 나의 시선에 대해서 기대하지 말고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에 대한 기대로 오늘 또 승리하는 날, 기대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주님, 오늘 이 삼손의 말씀을 통해서 삼손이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사용하지만 그에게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그는 나실인에 대한 법을 어기기도 하고 또 자기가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여자를 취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부분들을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삼손에게 이스라엘의 구원을 또 진행하시고 맡겨가십니다.
결국 나실인에 대해서도 범죄하는 그를 하나님은 또 붙드시고 또 만들어 가실 터인데, 하나님 우리의 삶을 봐서도 자격도 없고 구원받을 여지가 전혀 없는 자를 하나님은 구원해 주시고 부족하니나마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예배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칭해 주시면서 의인이다 라고 칭해 주시면서 이 우둔한 죄인을 붙들고 하나님은 살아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나에게 조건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왠지 구원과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내가 한 것처럼 살아가지 않습니까? 내 눈에 좋게 보여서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행동하는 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붙들고 또 오늘 하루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자신을 다시 한 번 더 보게 하시고 나에게 전혀 능력이나 또 승리의 가능성이나 구원의 조건이 전혀 없음을 다시 기억해 하셔서 오늘 또 하나님의 시선을 의지하게 하시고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을 기대케 하시고 언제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기대감과 또 승리한 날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승리케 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